안녕하십니까. 생방송 THE 인사이드 김우진입니다. 오늘부터 도내 전역도 장마 영향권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사흘간 먼저 장마가 시작된 남부지방에는 집중호우가 내리면서 피해가 잇따랐는데요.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습도가 높고 기온도 올라서 체감온도가 삼십 도 이상 오를 전망입니다. 장마철 건강관리와 시설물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겠습니다. 강원도의 오늘과 소통하는 시사 큐레이터 생방송 THE 인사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뜨겁게 달군 사건 사고부터 놓치지 말아야 할 주요 뉴스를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오늘N 뉴스캐스터 서효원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한 번만 위반해도 열흘간 영업을 중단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가 오늘부터 시행됩니다. 핵심 방역수칙을 위반한 업소에 대해 별도의 경고나 집합금지 행정명령 없이 바로 벌칙 부과가 가능해진 건데요. 다만 방문객이나 손님이 방역수칙을 위반할 경우 책임 소재를 구분해 처벌할 예정입니다. 운전자 없이 주행하는 미래차 핵심 기술 자율주행 전용 도로가 춘천, 원주, 강릉에 설치됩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시범 운행지구를 확대 지정함에 따라 스마트폰을 통한 자율주행차 호출 및 출퇴근 등의 유상 서비스가 가능해질 예정인데요. 앞으로도 전국 공모가 아닌 지자체별 요건을 반영해 다수의 자율운행차 시범 운행지구를 지정할 전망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종사자를 비롯한 초등학교 저학년 교사, 학원 종사자에 대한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십삼 일부터 교육, 보육 종사자의 화이자 백신 접종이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번 선제 예방 조치에 따라 학생 감염 확산에 대한 우려도 줄어들 전망입니다. 정부의 지역 균형 뉴딜 추가 사업에 태백, 원주, 양구가 선정되면서 총 구백사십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게 됩니다. 태백의 산림산업 클러스터를 비롯해 원주의 K사이버 시큐리티, 양구의 스마트팜 챌린지 클러스터가 추가 사업에 선정됐는데요. 국비 및 지방비를 포함한 균형발전 예산은 내년에 반영돼 실시될 예정입니다.
오는 이십삼 일에 개막하는 도쿄올림픽에 강원도 출신 및 소속 실업팀 선수 명단이 확정됐습니다. 한국 선수단 주장을 맡은 진종오를 비롯해 도 출신 스물두 명의 선수들이 열한 개 종목에 출전할 예정인데요. 특히 오 회 연속 올림픽 출전에 빛나는 사격 황제 진종오 선수가 역대 올림픽 최다 메달 경신을 노리면서 올림픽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이 출전하는 스물아홉 개 종목 중 가장 많은 도 출신이 포함된 여자 핸드볼을 비롯해 펜싱, 역도 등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인 강원도 소속 선수단의 선전 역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국민적 우려가 큰 만큼 대한체육회에서는 선수단의 안전한 대회 참가를 위한 지원을 최대화하고 종합상황실, 급식지원센터 등을 운영해 서비스 지원을 다각화할 방침입니다. 도쿄올림픽이 보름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세계 무대에서 펼쳐질 선수들의 멋진 활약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N 뉴스캐스터 서효원이었습니다.
네, 이번엔 주목할 만한 이슈를 기자의 시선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백행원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내일부터 동해안 해수욕장들 속속 개장을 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피서철이 이제 시작됩니다.
예.
코로나 상황에서 맞는 두 번째 해수욕장 개장인데요. 동해안 여섯 개 시군 여든세 개 해수욕장이 순차적으로 개장합니다. 당장 내일 이제 양양이, 양양을 시작으로요. 십 일은 속초, 십사 일 동해, 십오 일은 삼척, 십육 일에 강릉 고성까지 개장하면 이제 전부 개장을 마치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속속 재개가 되고 여러 가지로 속도가 빨라지면서 지난해보다는 피서 객수가 상당히 좀 늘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느 정도로 예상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이제 백신을 계속 맞고 있긴 하지만 사실 요즘 상황이 좀 좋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어제 오늘 또 천 명 확진자가 이상 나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도를 찾는 여행객은 올해 훨씬 더 늘어날 걸로 보이는데요.
예.
최근 조사에서 올여름 가고 싶은 휴가지 일 위로 강원도가 꼽히기도 했습니다. 어, 열 명 중 세 명 정도가 강원도를 선택한 셈인데요. 그래서 지금 강원도 관광재단은 올여름 피서객을 이천만 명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인원이 몰리다 보면 아무래도 대형 확산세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방역 대책을 세워야 될 텐데 동해안 해수욕장의 방역 대책 어때요? 예전과 좀 변화된 부분이 있습니까?
네, 이번에 이제 좀 대폭 강화됩니다.
그렇군요.
지난해 다행히도 이제 뭐 해수욕장발 집단 감염이 일어나지 않아서 이제 동해안이 청정지역의 이미지를 좀 더 이제 갖게 됐는데 그래서 올해도 채비를 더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우선 해수욕장 입구에 안심콜 시스템을 도입하고요. 지난해 뭐 수기 명부 작성이나 큐알코드 인증을 해봤더니 이제, 진, 이제 나가고 들어올 때 좀 이제 지연되는 현상도 생기고 또 뭐 개인정보 유출 이런 우려도 있어서 안심콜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고요.
예.
또 대형 해수욕장에는 체온에 따라 색상이 변하는 이 스티커를 붙여서 그렇게 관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백사장에서 오후 일곱 시부터 다음 날 오전 여섯 시까지 취식이 전면 금지되고요. 지난해 일부 해수욕장에서만 했었던 해수욕장 혼잡도 신호등 서비스도 올해는 도내 전역으로 확대됩니다.
네. 피서객이 많이 몰릴 것에 대비해서 해수욕장의 사전 예약 제도가 올해 처음으로 시행된다고 들었는데요. 구체적으로 이게 어떤 제도예요?
네, 지난해 전남 지역 열다섯 개 해수욕장에서 실시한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한꺼번에 너무 많은 일, 인원이 한 해수욕장으로 몰리는 걸 좀 막아보자 이런 취지로요.
예.
해수욕장 면적을 일 인당 이용 가능 면적으로 나눠서 최대 방문 인원을 계산한 다음에 이제 그 인원만 그 시간에 올 수 있도록 원하는 시간을 선택해서 오게 예약을 먼저 하고 오게끔 하는 시스템인데요.
예. 예.
전체 해변에서 하는 건 아닙니다. 강릉 안목과 동해 추암, 속초 등대 등 다섯 개 해수욕장에서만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무더위가 조금 일찍 찾아오다 보니까 해수욕장 전인데도 피서객분들이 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근데 와서 잘 놀다 가시면 되는데 이게 쓰레기 무단 투기라든가 비매너 행위 같은 게 있어서 조금 문제가 되고 있다는데 이건 어떤 내용이에요?
네, 벌써 좀 기온이 많이 오른 탓인지 지난달 말부터 날씨가 좀 더워지면서 바다 찾는 분들이 좀 부쩍 늘었고요. 주말 지나고 나서 이제 저도 백사장 나가보면 뭐 빈병, 담배꽁초, 돗자리 그냥 버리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예. 예.
뭐 과자 봉지 이런 쓰레기들이 진짜 너무 많이 널려 있어서 치우는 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히려 해수욕장에 개장을 하면 이제 관리 인력이 있어서 이런 일이 좀 줄어드는데 해수욕장 개장 전이 이런 상황이 가장 심한 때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백혜원 기자가 이제 현장 많이 둘러보셨을 텐데 주변의 상인분들이라든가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몰려오는 피서객을 뭐 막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많이 오는 피서객들을 마냥 좋아라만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인데 어떤가요?
네, 뭐 지난해부터 사실 계속 이어지고 있긴 한데 진퇴양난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단 주민분들은 이제 불안 속에 좀 오히려 놀러 오는 분들은 마음껏 다녀도 사-, 사실 지내, 그 지역에서 지내는 주민분들은 나가기가 좀 조심스러운 이런 상황이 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그렇죠. 예. 예. 음.
상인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애매한데 적극적으로 많이 와달라, 많이 와주세요 이렇게 홍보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일 년 대목 장사인데 오지 말아달라 이렇게 할 수도 없어서 좀 난처하고 곤란한 힘든 상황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음, 어쨌든 팔월 달까지는 해수욕장 계속 개장해서 많은 사람들이 올 텐데 끝으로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 기자가.
네, 이제 코로나십구로 지친 마음을 탁 트인 바다를 보면서 좀 해소한다 이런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다만 서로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또 내가 만든 쓰레기는 좀 내가 가지고 오는 그런 좋은 피서 문화가 정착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어쨌든 피서객들도 자치단체에서 방역 대책을 잘 수립을 할 테니까 방역과 관련된 부분들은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번거롭더라도 좀 협조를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올여름에 휴가철 방역 대책 핵심 키워드가 짧게 나눠서 소규모인데요. 이건 뭐 해수욕장에도 적용이 되는 문제인 것 같고 어쨌든 이제 휴가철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텐데 방역과 분산의 무게중심 잘 잡아서 안전한 휴가, 지역 경제는 또 도움이 좀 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백혜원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네, 한 주간의 시사와 이슈를 통해 우리 사회를 읽어보는 줌 인사이드 시간입니다. 일부 지역을 제외한 도내 시군에서 거리 두기가 완화되면서 경기 회복의 조짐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일자리 문제인데요. 지역 일자리 창출과 연결을 위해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강원도 일자리재단의 노명우 대표이사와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강원도 일자리재단이 벌써 출범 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요?
네, 우리 일자리 재단은 강원도가 설립한 일자리 전문기관이고 일자리 대표기관입니다. 아, 사무실은 지금 춘천시 중앙로에 위치해 있고 직원들이 한 삼십여 명이 지금 근무를 하고 있죠. 아, 그래서 우리 재단에서 하는 일은 이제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사업도 하고, 아, 그다음에 일자리 미스매치 해소 사업, 그다음에 예, 교육 능력을 개발하고, 그다음에 고용 안정과 복지 증진 이런 사업들을 저희들이 주로 하고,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구직자들에게는 이제 그 취업에서 사후 관리까지 저희들이 책임을 지고 이제 서비스를 해주고 있고, 또 기업들에게는 우수 인력을 찾아가지고 공급도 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어, 경력 단절 여성, 청년, 그리고 이제 그 중장년 이렇게 계층별로 저희들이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이 사람들한테도 여러 가지 그 서비스를 제공하고 하는 그런 업무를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일자리와 관련된 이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인데요.
그렇습니다.
대표님 나오셨으니까 그간의 성과에 대해서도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제 일자리 재단이 이제 출범한 지 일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처음에는 상당히 좀 어려운 점이 많았는데, 예, 지금은 이제 조직 체계를 어느 정도 다 갖추고 또 어, 그동안에 강원도가 직접적으로 운영하던 사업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일자리 공제 조합이라든지, 어, 그리고 이제 일자리 센터도 있었고요. 이런 것들을 우리 재단이 흡수해서 통합을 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올해는 국도비 같은 그 예산을 갖다가 한 오십오억 정도를 확보를 해서, 어, 다양한 사업을 지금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짧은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어, 정부 공모 사업을 두 건 정도를 유치를 해서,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여성부에는 경력 단절 여성들을 위한 그 새일센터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저희들이 유치를 해서 국비도 한 육억 정도 확보를 했고요. 또 고용부로부터는 중장년층을 위한 육십 플러스 센터라고 있는데 이것도 저희들이 유치를 해가지고 지금 어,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뭐 그 저희들이 취업 역량 강화라든지 또 어, 저 청년들 지역 정착 사업 또 이런 것도 하고 있고 시군, 어, 시군의 새일센터와 아, 연계시키는 네트워크를 강화하는 그런 사업들도 저희들이 다양하게 전개하고 있어서 그런 측면에서는 어느 정도 좀 저희들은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 듣다 보니까 초반에 어려움을 극복하고 여러 가지 이제 일자리 정책들을 추진해 오셨는데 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변수를 만났단 말이죠. 일자리 서비스 제공하는데 어려움이 참으로 많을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그렇습니다. 초창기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게 우리 재단의 특성상 어, 대면이라든 대면으로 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대면으로 하지 못하다 보니까 제약이 좀 많았었죠.
예.
그래서 우리 재단에서는 빨리 온라인으로 전환을 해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에, 그 취창업 역량 진단 시스템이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모의 면접, 그다음에 이러닝 강좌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전부 다 온라인으로 전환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예.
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 우리가 다음 어 칠월 이십이일 날 그 이잡 스튜디오를 개설해서 본격적으로 상설 프로그램을 갖다가 여기서 진행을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당초에는 조금 어려움을 겪었었지만은 이제는 어 정상화돼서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대표님, 다른 지역에서도 일자리 정책을 추진하는 곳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강원 일자리 재단이 갖고 있는 좀 차별화된 강원형 일자리 정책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다른 시도에서도 여러 가지 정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우리 강원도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
도에서도 하는 것이 있고 또 우리 재단에서 하는 것이 있는데 도에서 하고 있는 것을 잠깐 좀 말씀드리면은 그 일자리 안심공제 혹시 들어보셨겠지만은 안심공제가 있고 또 어, 취직 사회 책임제라는 제도도 있고요. 사 대 보험료도 우리 강원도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이런 것은 강원도만이 하고 있는 강원형 일자리 정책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재단에서도 몇 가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이 이제 근로자 복지 서비스 문제, 그다음에 면접 지원해주는 제도가 조금 있습니다. 그런 거, 그런 거라든지 또 시중에 민간 카페를 임차를 해서 순회를 하면서 그 컨설팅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어, 시책이 있는데 이런 것은 다른 시도에서 하지 않는 강원도만의 차별된 정책이라 이렇게 저희들은 뭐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달에 강원 일자리 박람회도 개최 예정인데요. 구직자라든가 기업 모두에게 상당히 유익할 것 같은데 어떤 프로그램이 준비가 돼 있습니까?
예, 그래서 팔월 이십삼일부터 사 주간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으로 이제 동시에 진행이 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팔월 삼십, 어, 팔월 이십삼일이죠. 팔월 이십삼일 날, 어, 개막 행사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온라인으로는 그 직무별 특강도 개최되고 채용 설명회, 그다음에 면접, 명사 특강 이런 게 진행이 되고요. 그다음에 오프라인도 진행이 되는데 춘천, 원주, 강릉 또 홍천에서도 각각 하루씩 직접 현장에서 대면 행사하고 또 특강 같은 게 이런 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구인 기업을 한 백여 개 업체 정도 이렇게 참여를 하도록 하고 또, 어, 구직자들도 많이 좀 참여를 하도록 해서, 어, 그래서 이제 이게 그동안에 그 시군 단위에서 소규모 산발적으로 이제 개최가 되어온 것을 우리 재단이 생기면서 통합해서 운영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또 시군하고 고용노동부 또 이런 유관기관들이 함께 이렇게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직 기업이라든지, 아, 구인 기업이라든지 구직하시는 분들이 많이 좀 참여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이제 같이 병행돼서 행사가 개최될 텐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구직자들을 위한 정책들도 활발하게 추진을 하고 계시지만은 기업 경쟁력 강화라든가 기업 복지 서비스 부분에 있어서도 일자리 재단에서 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는 지금 도에서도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이 있고 또, 어, 도 산하기관에서 또 이렇게 추진하는 것이 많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재단에서는, 어, 기업 경쟁력 강화도 물론 하지만은, 어, 그 기업 근로자들 복지 서비스 증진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도내에는 대부분 이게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대기업처럼 근로자들이 제대로 복지 서비스 혜택을 받지 못하고 상당히 그런 부분에서 취약한, 아, 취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도내에 마흔한 개 업체하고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기에는 건강검진도 있고, 그다음에 숙박, 또 영화 관람, 쇼핑, 뭐 경조사 이런 것을 편리하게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어, 이러한 서비스 기관을 조금 더 많이 확충을 해서 좀 더 많은 혜택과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들이 에, 추진을 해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그 일자리 개수가 많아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 일자리가 양질의 일자리 또 안정적인 일자리여야 될 텐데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대한 고민이 상당히 좀 깊어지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그 양질의 일자리를 좋은 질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것이 이제 어느 뭐 특정한 부서나 한 개 기관에서 만들기는 사실 좀 어려운 얘기고, 그래서 이제 우리 강원도가 이제 중점적으로 육성하는 사업들이 몇 가지가 있죠.
예.
그게 이제 바이오 헬스 산업, 또 의료기기 산업, 또, 또 친환경 에너지 산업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태양광, 뭐 수열, 그다음에 수소 이런 산업, 또, 또 이제 하여튼 이런 산업들을 갖다가 중점적으로 육성해서 좋은 일자리를 좀 만들도록 좀 해야 되고, 우리 재단에서도 같이 이 유관부서 또 관련 기관하고 협조를 해서 빨리 만들어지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런데 이제 근본적인 대책을 갖다가 이제 사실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에, 이 근로자들, 구직자들이 무슨 일이든지 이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노동의 가치를 존중을 해주고 또 거기에 따른 합당한 대우를 해주고, 그래서 사회적으로 존중받고 어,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인식을 개선시켜주는 노력이 함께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일자리 문제를 좀 저기 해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대표님, 끝으로 강원 일자리 재단의 바람과 또 비전을 담아서 정리 말씀을 좀 듣겠습니다.
예, 우리 강원도 일자리 재단은 어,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자리 대표기관이고 전문기관입니다. 그리고 우리 재단에서는 그 상담에서부터 직업 능력 개발, 또 교육 훈련, 취업 알선 이런 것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책임진다는 그런 자세로 우리가 재단을 이제 앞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도민들이라든지 또 구직자, 또 기업에서 우리 재단을 갖다가 관심과 사랑을 좀 보내주시고 적극적으로 활용을 좀 해주시고 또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강원도의 안정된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를 만드는 데 많은 힘을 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강원도 일자리재단 노명우 대표이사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농촌 일손 부족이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이 입국하지 못하면서 농가의 인력난은 더욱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천오백 평 규모로 감자 농사를 짓는 양찬식 씨. 장마가 오기 전 부지런히 감자를 수확해야 하지만 일손을 구할 수 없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금 저희 그 농촌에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정작 이렇게 감자를 캐려고 해도 그 인력이 없어서 지금도 이렇게 미루고 있기 때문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른 아침부터 농가에 반가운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일손이 부족한 영농 취약 농가와 소외된 이웃을 돕기 위해 기관과 대학생을 중심으로 꾸려진 바지런 봉사대인데요. 일손을 거들기 위해 흔쾌히 달려온 봉사대가 고맙기만 합니다.
일손 부족의 어려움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최근에는 대학생 인력 지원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농촌 봉사 체험의 기회를 또 제공하고 한편 농가에는 일손 완화를 어, 덜어드리면서 대학생들의 농업 분야 진로 참여를 어, 유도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어, 일거양득으로 제공하고자 합니다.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작황이 좋지 않은 데다 인력난까지 더해져 농민들의 시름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네, 저 농업자원경제학과에 전공을 하다 보니까 네, 최근 농촌 인력이 부족하다고 네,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부족한 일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네, 지원하게 됐습니다.
농촌의 인력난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학생들도 현장에 와보니 더욱 실감이 납니다.
아, 여기 와보니까 일이 너무 힘든데 농민분들 일하시는 분들도 너무 없어서 직접 하면은 너무 힘들 것 같고 좀 대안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허리 펼 새도 없이 봉사대원들은 감자를 캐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쉬었다 하십시오. 예, 잠시 커피 좀 한 잔씩 드시고 하십시오.
뜨거운 햇볕 아래 열심히 일하던 중 시원한 커피 한 잔으로 한숨 돌려보는데요. 휴식도 잠시, 금세 다시 일손을 보탭니다. 턱없이 부족한 농가의 인력난을 체감하고 나니 마음이 더욱 바빠집니다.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농가분들이 몇 명 안 계신 분들이 하는데 이게 어, 실제로 가능한 일인지도 <laughs> 의문입니다.
농촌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농촌의 인력난이 심각해지자 농업을 포기하는 농가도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온 국민들이 고통받고 계신데 농업 분야의 고통도 많이 큽니다. 하여튼 저희 대학생과 농협 임직원과 함께 그 각계각층의 온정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고, 어, 이 봉사활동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농촌 일손 돕기를 열심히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농촌 일손 돕기, 봉사대의 땀과 노력으로 채운 상자에는 감자로 가득합니다.
농촌 봉사활동을 하면서 어, 얼마나 이 농촌에서 힘들게 농민들이 일하시는 걸 알게 되었고 또 이제 그만큼 농민들의 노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보람찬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정직한 땀방울이 주는 즐거움을 경험한 봉사대원들. 일한 뒤에 먹는 밥은 꿀맛이 따로 없습니다.
어, 오늘 생각지도 않게 또 이렇게 그 봉사대가 오셔서 어, 힘든 그 감자 수확 작업을 했는데 아주 저로서는 오늘 대만족입니다. 아주. 아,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아, 농촌 일손이 상당히 부족합니다. 아, 이러한 문제는 지자체나 정부나 또 우리 국민 모두가 좀 관심을 가져주셔서 아, 우리 농촌이 좀 힘이 좀 덜 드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고질적인 농촌의 인력난, 지속가능한 농업을 위해서는 인력 육성을 위한 근본적인 체제 개편과 함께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농번기 일손을 보태기 위해 곳곳에서 도움이 이어지고 있지만 농촌 인력난 여전히 심각합니다. 최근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이 무더기로 확진되면서 상황은 더욱 안 좋은데요. 어쩌면 우리는 그동안 농업의 만성적인 인력 문제와 구조를 외면하며 살아온 건 아닐까요? 코로나 사태를 계기로 이젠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농업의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농촌과 농업의 현실을 제대로 마주하고 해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생방송 THE 인사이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수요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